나가야 되는지 그런 기획이나 계획에 대해서 짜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거 진짜 안 어려워요. 그냥 생각한 대로 그냥 딱 적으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거 사람들이 다 진짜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다 안 해요. 미래일기.
그래서 항상 핸드폰에 십 년 동안 저장 계속.
근데 여기에서 칠십 퍼센트가 다 그렇게 됐어요.
안녕, 여기는 지역에 분양받은 육십육 타입 오피스텔입니다.
사 층에서 일 층에 갔어요.
사 층이라 층고가 너무 낮아요.
여기 한번 좀 갔다 온 게 어, 일 층 이 층 지금 사전 점검 왔습니다. 사전 점검 계약자 주민이 지금 열심히 이렇게 사전 점검표 붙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가장 높은 항목의 행동과 가장 낮은 항목의 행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의 의지와 생각은 변화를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동만이 변화를 가지고 와요. 이 사람이 굉장히 목표지향적이고 의욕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은 그것을 모릅니다, 여러분들. 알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됩니까? 그에 따라 행동하셔야 돼요. 그죠? 아, 이런 행동이 목표를 만드는구나. 저런 행동이 바로 성장 마인드시 높은 사람이 하는 행동이구나를 서로가 좀 배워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